다양한 마카펜들을 비교 분석하는 리뷰 영상입니다. 터치필, 영아트, 펜맥스, 델리 마카펜 육십 색을 포함하여 자세히 살펴봅니다. 각 펜의 특징과 장단점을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개성 넘치는 그림을 위한 최고의 선택. 터치필 더블헤드 마카펜 육십 색 세트를 이십구 퍼센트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발색과 풍부한 색감으로 당신의 상상력을 마음껏 펼쳐보세요. 지금 바로 만 이천육백이십 원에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터치필 아트마카 이백육십이 색 세트로 다채로운 표현을 시작해보세요. 지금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디자인 마카펜과 실용적인 크로스백까지 모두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창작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영아트 트윈 마카펜 삼십 색 세트. 지금 바로 구천칠백 원에 만나보세요. 다양한 색상으로 여러분의 그림 실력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. 창의적인 표현을 마음껏 펼쳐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펜맥스 보드마카 십이 색 세트가 놀라운 가격으로 생생한 컬러와 부드러운 필기감으로 즐거운 표현을 경험하세요. 지우개 포함, 다채로운 색상으로 당신의 아이디어를 펼쳐보세요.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오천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상상력을 펼쳐봐. 델리 둥근 삼각 트윈 화방마카 삼십육 색 세트로 생생한 표현을 시작하세요. 부드러운 터치감과 풍부한 색감으로 그림 실력을 뽐내보세요. 케이스 보관으로 깔끔하게 정리도 가능하답니다.